여보세요?
아는 동생이 박사과정 이제 끝나가는데
미국에서 교수 자리를 지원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한국으로 돌아가서 일자리를 찾아봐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그러네. 그래? 전공이 뭔데? 광고. 어, 그럼 우리 쪽이네. 어, 우리 쪽. 커뮤니케이션이지. 그래서, 그래서 한국에서 직장 경력도 많이 있는 친구라서 막 고민을 엄청 하는 것 같아. 솔직하게 얘기해줘야겠지? <laughs> 그치. 근데 뭐라고 하려고?
교수 직업이 좋은 이유 네 번째, 젊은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다.
그렇죠. 너무 좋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이제 학생들을 어, 받는 입장이잖아요.
제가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백, 이게 이백 대 수업을 하게 되면 주로 어, 이 학년 학생, sophomore 이 학년 학생들이 좀 많은 편이고 가끔 일 학년 학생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이 이제 학년이 올라가고 이러면서 또 다른 그 삼백, 삼백 대, 사백 대 수업에서 이렇게 만나긴 하는데 어, 어쨌든 제가 그 이백 대 수업을 매년 가르치면 그 새로 이제 또 계속 저는 새 freshman, sophomore를 받고 또 새로운 또 세대의 아이들을 받고 하니까 이게 제가 한 십 년 정도 이제 일을 하다 보니 이 generation의 그 뭔가 차이들을 많이 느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어린 아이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음, 얘들이 쓰는 용어도 좀 알아야 되고, 저는 좀 다행인 게 어떻게 보면 따로 이렇게 뭐 찾아서 공부하고 그럴 필요는 없는 게 제 딸이 지금 현재 고등학생이라 좀 그 친구들이 많이 쓰는 용어라든지 그런 거를 바로 옆에서 좀 습득이 가능을 해서 어, 이렇게 수업 시간에 이렇게 써먹기도 하고 걔네들이 좋아하는 음악이라든지 뭐 어쨌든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아이들도 이게 그냥 단순히 학원처럼 지식만 습득하려고 오는 그런 경우는 저는 사실 백 퍼센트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대학의 이 교실 안의 문화라는 게. 그래서 좀 소통을 위해서 그 아이들의 어, 생각을 좀 배워나가는 어, 과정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다 보면 확실히 제가 좀 이제 나, 나이고 사십 대 중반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젊은이의 마인드는 좀 가지면서 이렇게 젊은이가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 센스 정도는 저 제 자신이 탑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광김은 어떠신가요?
어우, 저는 항상 뭐 물론 티비를 통해서 뭐 재미있는 뭐 넷플릭스 쇼나 뭐 이런 거 근데 보통 저희 학생들한테 많이 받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수업을 가면 계속 학생들하고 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뭘, 뭐에 관심 있고, 어, 뭘 좋아하는지 많은 얘기들을 하니까, 아, 요즘 핫한 거는 이런 거구나. 많이 배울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수업을 갔다 오면 저는 그 에너지를 전부 다, 그리고 에너지들이 우선 다르잖아요.
맞아요.
아이들이랑 같이 하면, 아, 아이들의 에너지는 그래서 저는 수업이 끝나고 나면 아, 아이들의 에너지를 다 갖고 와갖고 엄청 기쁘게 즐겁게 어깨 싹 올라가서 나오는데 아이들은 저한테 에너지를 다 빼가지고
맞아요. <laughs> 아니, 아닐 겁니다.
극복까지.
그냥 좀 수업에 집중하다 보니 피곤해서 그런 거지 애들이 뭐 교수님한테 기빨리고 그런 건 아닐 거예요.
<laughs> 아무튼 음,
<laughs>
아, 기빨립니다. 기빨립니다. 아무튼 이런 젊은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 거는 진짜 이 학계, 이 대학 안에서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음.
교수 직업이 좋은 이유 다섯 번째, 연구 성과나 제자 육성 등을 통해서 보람을 느낄 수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자 육성은 사실 제가 일하고 있는 저희 과는 석사 과정까지 있거든요.
어.
박사 과정이 없고 제자 육성 같은 분야를 이렇게 경험을 해볼 수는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많지는 않, 않고요. 연구 성과 같은 경우에는 어, 확실히 최소한 일 년에 한 개의 프로젝트는 항상 새롭게 어, 나오는 편이라, 왜냐하면 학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 논문이 나오게 되어 있고, 그렇다 보면 그게 뭐 몇 번의 reject을 거칠 수도 있, 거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한 일, 이 년의 기간을 거치면은 이제 publication 논문으로 이제 출판이 되고, 그런, 그런 분, 부분에서는 연구 성과를 이제 내면은 그만큼의 제 만족도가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이, 네, 그런 면이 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잠깐 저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저는 broadcasting 방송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어, 전 뉴욕에서도 가르치고 여기서도 지금 티비 프로덕션이나 방송을 가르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 학계로 남는 것보다는 보통 어, 이렇게 전문 분야, 방송 분야나 뭐 이런 쪽으로 가는데 제 학생 중에 엠티비에 들어간 친구도 있고 그리고 뉴욕에서는 뭐 엔비씨라든가 이런 그러니까 저희가 굵직굵직한 메이저 프로그램의 프로듀서나 아니면 뭐 그런 방송하는 카메라나 뭐 이런 걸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마다 아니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잡 시장이 이제 지금 이, 이런 취업 시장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어려운 과정이 있고 인턴십 하는 것도 쉽지 않고 되게 경쟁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그렇게 이렇게 전문 분야에 나가서 예, 어, 저 방송국에 어디에 취직했어요 할 때마다 아, 내가 뿌듯하구나 이런 걸 좀 느끼죠.
네, 네. 교수 직업이 좋은 이유 여섯 번째. 요 아까 얘기했던 거랑 연결되는데 연구 관련해서 매년 최소 일 회 학회 참여하는 기회를 통해서 내 돈을 최대한 적게 들이고 여행을 할 수 있다. 이게 제가 사실은 특히나 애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학회 가려고 사실 저는 매년 new 프로젝트를 최소 하나씩 시작을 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것도 너무 길게 설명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메이저 학회들이 한 세 가지 정도 있고 그 분야마다 좀 세부 분야로 들어가면 예를 들어 광고다 그러면은 광고를 specialize 된 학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학회들을 통틀어서 뭐 세, 세 개에서 네 개, 다섯 개라 치면 그중에 하나 정도는 이제 저는 이제 항상 가는 편인데 그중에 하나가 International Communication Association이라고 아이씨에이라고 하거든요. 거기를 가는데 거기가 인터내셔널 컨퍼런스를 주최를 하다 보니 이 년마다 미국 외에 해외에서 호스트를 해요. 컨퍼런스를. 그래서 그런 그 외국에 나갈 기회가 생기니까 어, 거기는 꼭 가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특히 그 아이씨에이 같은 경우에는 오월 마지막 주 항상 이제 호스트를 하거든요. 좀 늦으면 유월 첫째 주. 그때는 사실 제 딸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기 중이라 전 사실 혼자 가는 편이에요. 웬만해선. 그래서 뭔가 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저만의 혼자만의 힐링 여행 그런 <laughs> 느낌으로 가는 거라 그것도 이제 학교에서 트래블 펀드를 받아서 가면 이거는 완전히 개꿀이죠. 요 motivation에서라도 연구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희도 이제 보통 일 년에 어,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어, 가고 싶은 이제 학회? 근데 가고 싶은 학회가 아니라 갈 수 있을 것 같은 학회를 얼마 정도 예상을 하는지를 이제 학기 초에, 그러니까 연초에 내게 되어 있어요. 내가 정말 이거는 보통 미국에서는 학회를 참여할 때 돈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아까 홍김이 얘기한 것처럼 그 논문을 내서 그쪽에서 나를 이렇게 내, 내 논문을 통과시켜 줘야지 제가 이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참여할 수 있는데 내가 내지도 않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아까 말했던 몇 가지 학회, 내가 가고 싶은 학회들을 좀 이렇게 추려가지고 예산을 뽑아서 보통 내요. 그럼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교수들이 그 낸 걸 모두 다 집합해가지고 보고 어, 얼마 정도의 예산을 드리면 좋겠다 또 예산도 책정하고 그리고 한 사람당 한 얼마씩 일 년에 한 주면 좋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하거든요. 그런 과정을 학교마다 다 틀리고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보통의 경우 한 일 년에 이천 불 정도에서 이천오백 불 정도, 그리고 학회마다 또 다르고 거리마다 다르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에 프랑스 파리에서 저희가 학회를 큰 걸 했는데 그때 한, 어, 한 사람당 저희가 한 천팔백 불 정도씩 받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천팔백 불이라는 돈에서 비행기 값하고 저희가 등록비, 등록비도 사실 좀 교수가 되면 좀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등록비랑 그다음에 밥값 모든 걸 이제 다 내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고 나면 사실 저희가 지원받을 수 있는, 저희가 쓸 수 있는 돈은 밥값 몇 번 정도 어, 지 굉장히 좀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그 돈을 저희가 드리고 파리에 여행을 한번 가려면 보통 몇백만 원씩 몇천 불씩 깨지는데 어, 이렇게 직접 이렇게 학회에 돈을 받으면서 지원을 받으면서 가면 최대한 적게 드리고 안 드릴 수는 없죠. 최대한 적게 드리면서 여행할 수 있죠.
물론 이 트래블 펀드의 레인지는 학교마다 정말 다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제 과나 아니면 그 광김의 학교의 케이스는 이렇게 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들은 바로는 리서치 스쿨 같은 경우에는 트래블 펀드로 이렇게 세트된 거는 작지만 각자 교수들이 따로 이렇게 받는 여러 가지 펀딩 소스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도 그런 소스들을 다 이렇게 이용을 하셔서 어, 학회로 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수 직업이 좋은 이유 일곱 번째, 오 년에서 육 년마다 안식년, 즉 한 학기의 유급 휴가가 있다.
아니 근데 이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진짜 너무 <laughs> 너무 좋은 직업인데요. 이렇게 돈도 주면서 여행도 보내줘. 방학이면 또 돈 줘. 아니 또 오 년에 또 오 년에서 육 년마다 또 한 학기 유급 휴가를 줘? 라고 하는데 네, 말씀하세요.
그 <laughs> 물론 이렇게 좋은 리-, 것만 이렇게 list up을 하면 완전 꿀이죠. 완전 꿀인데 또 저희가 다음번 에피소드에서는 이 교수 직업이 저에게 주는 그 어려움들, 저희가 단, 그러니까 단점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한계점, 그리고 이렇게 교수 직업을 가졌을 때 각오를 해야 하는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또 그 얘기를 또 하다 보면은 또 왠지 교수를 직업으로 하는 게 이게 맞는 건가 싶을 수도 있으니까 벌써 이런 결론을 내리는 건 좀 그러니까 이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좋은 건 좋아요. 정말 좋잖아요. <laughs> 정말 좋습니다. 조-, 좋은 건 정말 좋고. 예.
아니, 어느 직업이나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좋은 점을 이번 에피소드에는 많이 다루니까 아, 정말 이렇게 나쁜 점은 어쨌든 다음번 에피소드에 미뤄놓고 좋은 점만 얘기하자면 특히 이, 이 안식년은 어, 정말 미국 교수들이 가장 바라는 그동안 고생했고 몇 년 동안 한 학기를 아예 통으로 유급휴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다른 나라에 가서 저희 아는 교수님은 스페인에 아예 그 다른 대학이랑 연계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연구도 하면서 스페인 여행도 하면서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집에서 편안하게 쉬시면서 아, 쉬- 쉬는 건 아니죠.
예. 네. 맞습니다.
보통의 경우는 연구를 하시니까 그렇게 하면서 유급 휴가를 받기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 가을 학기가 그 안식 학기여가지고 첫 번째 맞이하는 안식 학기였는데, 돈을 받으면서 일을 안 한다는, 그러니까 그것도 뭐 한, 한 달도 아니고 뭐 이십 일도 아니고 거의 사 개월 정도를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죠. 물론 연구는 해야 됩니다. 연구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티칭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그 일의 그 노동 자체가 이제 일단은 빠지고, 그리고 서비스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그 시간과 노력을 요하는 겨-, 그 분야이기 때문에 그것도 빠지고 하면 어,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은 일 년 정도 이렇게 안식년을 하시는, 풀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듣기로는 어, 다른 학교의 초빙 교수, visiting professor라고 하죠. 초빙 교수로 이렇게 뭔가 apply를 해서 지원을 해서 거기서 이제 펀딩 소스나 아니면 티칭의 기회라든지 그런 걸 받으면은 거기 학교를 가서 이제 일 년 동안 있으면서 연구도 하고 티칭도 하고 네트워킹도 하고 그리고 거기 있으면서 좀 더 많은 경험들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일 년을 아주 fully productive한 year로 만드는 경우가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안식년이라는 것도 굉장히 교수라는 직업을 매력적으로 만들어주는 포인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어, 안식년의 경우는 그냥 오 년에서 육 년에 한 번씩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해야 돼요. 오 년에서 육 년 자격이 생기게 되면 그럼 신청한 경우에 한해서 저 연구 계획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다 평가해가지고 안식년을 주는 경우인데 어, 저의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 뉴욕에서 십일 년을 일하면서 아유, 그래, 내년에 가야지. 아유, 그 다음에 가야지 하고 계속 미루다 보니까 뉴욕에서 이제 회사, 학교를 옮겨서 텍사스로 오게 되면서 그 안식년을 다 잃어버리게 된 거죠. 그래서 진짜 아직 한 번도 <laughs> 저는 그 안식년을 가본 적이 없어요.
네, 광김 같은 경우에 그 학교를 옮기게 된 이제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정말 하나의 어쩌면 두 개의 에피소드를 나눠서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큰 사건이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좀 미루다 미루다 결국엔 기회를 놓쳐버려서 못 가게 된 상황이라 굉장히 안타깝고, 하지만 곧 광김도 이제 여기서 이제 시기가 오면 바로 또 신청을 하면 또 안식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시고. 어, 네.
<laughs> 눈물이 납니다.
교수 직업이 좋은 이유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이유는 김교수 둘이 합의 보지 못하는 바람에 건너뛰는 중. 궁금한 사람들은 직접 연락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이 되겠네요. 교수 직업이 좋은 이유 아홉 번째. tenure, 즉 정년을 받고 나면 직업 안정성이 보장된다.
그렇죠. 저희는 어, 회- 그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매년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뭐 곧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어, 서비스나 아니면 가르치는 티칭이나 그리고 아니면 리서치 그런 거를 매년 놓고 이제 위에 또 그 평가하시는 분들이 그 얼마나 연구를 잘했나, 얼마나 강의를 잘했나 이런 모든 자료, 객관적인 자료를 놓고 평가를 해서 육 년, 육 년이 되었을 때 전체 육 년 동안의 저의 실적을 평가해서 이 친구한테 정년을 줄 수 있는지, 그게 tenure라고 하는데 그 정년을 받게 되면 그러면 저희는 이제 어, 그 이후에는 학교에서 법적으로 저희를 보호해 주도록 되어 있어요.
tenure를 받고 나서도 annual review는 계속 하거든요. 그래서 그 매년 이렇게 그 사람이 티칭 그리고 리서치, 서비스 이 세 분야로 이렇게 합산을 해서 이 사람이 그 자기가 해야 될 만큼의 일을 했나 안 했나 정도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아예 안 할 수는 없지만 tenure 받기 전까지, 즉 말해 어, assistant professor 조교수 기간 동안에 막 빡세게 해야 되는 정도의 연구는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학교 측에서 어, 너 연구 너무 안 한다. 너 이제 우리랑 계약을 못 하겠다. 이런 건 없는 거죠. tenure를 받고 나 전과 받은 후에 이 마음가짐이 조금 바뀔 수 있는 게 뭔가 안정을 찾고 이제 내가 이제 뿌리를 내릴 곳을 찾았다는 그런 느낌이 들, 들어서 어, 심적인 그러니까 평화가 조금 찾아오죠. 그럼 오늘은 저희 둘이 선정한 지극히 주관적인 교수 직업이 개꿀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또 이거 이 직업 자체가 동반하는 스트레스 요인들도 사실 있거든요.
어, 많죠.
어, 교수라는 직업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나 단점에 대해서는 다음 주 에피소드에서 이어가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죠, 많죠.
오늘 첫 에피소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김 교수들은 다음 주 일요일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